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오후 5시의 연인들 어제의 일들 제2화. 어머니가 언짢아 하시면 어떡해.
왜? 엄마가 뭐라 그러셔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 회사 다니는 거 힘들지 않아?
힘들지.
진짜? 어떡해.
자, 이거.
뭔데?
첫 월급.
이걸 왜 날 줘? 어머니 갖다 드려.
우리 엄마 걱정 그만하고 너희 어머니 걱정이나 해.
우리 엄마 뭐.
병원비에 보태.
됐어, 이러지 마.
뭘 이러지 마. 받아. 병원비 그 큰 돈을 네가 무슨 수로 마련해. 니네 집 돈 나올 데가 어디 있다고.
네가 고생해서 번 첫 월급이야. 그걸 내가 어떻게 받아. 그리고 이건 진짜 니네 어머니 언짢아 하실 일이야.
결혼해서 갚아.
치, 누가 너랑 결혼한대?
야, 너 그러면 이제 와서 안 한다고? 내가 그동안 너한테 쏟은 정성이 얼만데.
뭐?
나 결혼 허락받으러 온 거야. 우리 결혼하자. 응?
너희 어머니가 싫어하실 텐데.
누가 들으면 너 우리 엄마랑 결혼하는 줄 알겠다. 왜 반대하실 거라고만 생각해.
나 같아도 싫어. 너희 집이랑 우리 집 너무 기우는 혼사잖아.
야, 하은숙. 서울살이는 내가 하는데 왜 네가 속물처럼 굴어? 우리 집이나 너희 집이나 서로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. 우리 엄마 너 어릴 때부터 딸처럼 예뻐하셨던 거 몰라?
딸처럼 예뻐하는 거랑 며느리로서 예쁜 건 다르다던데?
아이, 그건 그냥 남 얘기 듣고 괜히 마음 흔들리시는 거야. 잠깐 욕심나서 그러시는 거라고. 내가 얘기 잘 할게. 나 믿지? 그땐 어떤 장애물도 넘어서고 싶은 마음뿐이었다. 오히려 누군가 우리 결혼을 반대했기에 그 사랑을 더욱 지켜낼 힘이 났는지 모른다. 얼마 후 어머니는 결국 백기를 드셨다. 우린 돌아오는 봄에 결혼하기로 약속을 했다.
조심해서 가. 가서 전화하고.
어, 아니, 근데 옷을 왜 이렇게 얇게 입었어? 요즘 일교차도 심한데. 그러다 감기 들어.
괜찮아.
서울 가면 좋은 거 하나 사서 보낼게.
가. 몸 조심하고.
어, 들어가.
너 가는 거 보고.
아이, 글쎄 먼저 들어가.
알았어. 안녕.
은숙아, 전화할게. 정답고 살뜰했다. 함께 있어도 서로를 그리워했다. 애틋하고 깊은 우리의 사랑은 늘 그대로일 것만 같았다. 하지만. 여보세요?
여보세요? 거기 김경민 씨라고 계세요?
네, 전데요.
나야.
예, 어디시라고요?
나 은숙이라고.
어, 어, 은숙아.
전화를 한 대 쓰면 해야지. 왜 안 해? 왜 아무 소식이 없냐고.
그녀에게 전화 거는 횟수는 갈수록 줄었다. 전화를 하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고 마음이 왠지 불편해서 전화를 걸기도 싫었다. 그 무렵 나는 그녀를 잊어가고 있었다. 아니, 어쩌면 잊고 싶었다.